네, 식물튜브 식물아빠고요. 어, 이천십구 년 한 십일월 말인가? 쯤으로 마지막으로 영상을 너무 못 올리다가 이제 거의 한 달 반, 두 달 만에 올리는 것 같아요. 새해 복 다 많이 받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그러니까 오늘은 요 그린, 에메랄드 그린, 요게 이제 사만 원짜리 사이즈인데 요거를 식재하시는 의뢰가 와가지고 요거 심는 모습은 제가 심느라 못 찍겠지만 심은, 심어진 모습과 심기 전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제작을 하게 됐어요. 어, 요 그린을 이제 화분에, 어, 데크 화분을 사오셨더라고요. 나무 데크 화분도 이제 찍어서 보여드릴 거고, 나무 데크 화분 거기에 이제 심은 모습까지 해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나무 데크 화분이고요. 가로가 약 안지름으로 칠십오 센티미터, 그 다음에 가로가, 가로가 칠십오 센티미터, 요 세로가 약 삼십 센티미터, 그 다음에 깊이가, 어, 높이가 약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약 크기 한 팔십 리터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통 파는 게 삼십 리터짜리니까, 어, 두 포 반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나무 두 개 그린을 심을 거고요. 한번 뭐 의뢰가 들어왔으니까 그거 심는 거는 뭐 심느라 못 찍겠지만 심은 다음 모습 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식재를 다 완료했어요. 지금 한 화분에 두 개씩 심었고 화분이 총 일곱 개, 일렬로 일곱 개를 딱 놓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길어가지고 일단 다섯 개 화분과 뒤에 두 개 화분 해서 이렇게 이 열로 놨어요. 내일 이렇게 이제 배달을 해달라고 그래서 먼저 식재를 해봤는데 그래도 심은 모습 이쁘고 뭐 이렇게 완성된 모습으로 보면 뭐 구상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서 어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찍어봤어요, 영상. 심는 거는 뭐 따로 저번에 그린, 어, 에메랄드 그린 심는 영상을 따로 찍어서 올렸으니까 뭐 그거는 뒤에다가 링크를 해드릴게요. 그거 보시면서 심는 식재 방법은 그걸로 보시면 되고, 구상만 하시라고 이렇게, 어, 다 심은 모습 찍어서 보여드립니다.